김혜수 배우가 착용했던 제품이 화제가 되었어요. 청담맘 사이에 난리가 났어요. 왜 감춰둔 명품. 지금 이렇게 두 개 사셔서 나중에 애인 생기면 하나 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안녕. 너무 예쁘게 왔네 오늘 수트에. 자, 요즘 제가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어서 오늘 쇼핑에 나왔어요. 여기가 바로 행운의 맛집이거든요. 얼마 전에 노블레스 화보에서 김혜수 배우가 착용했던 제품이 화제가 되었어요. 메종 프레드예요.
저도 오늘 같이 행운을 좀 찾고 싶어서.
네. 모델계 김혜수 씨? <laughs> 사실 프레드는 행운에 담긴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주얼리 메종이 아니라 창립자 프레드 사무엘은 빛과 컬러를 사랑한 남자였고, 그의 작품은 모두 행운, 용기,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시작이 됐죠. 저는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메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메종에 잘 어울리는 여성은 자기 철학이 분명하고 청바지에 화이트 셔츠를 입고도 하이 주얼리를 멋지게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여성, 과하지 않지만 존재감을 확실히 모던하고 세련된 여성상이죠. 그래서 나령 씨를 모셔왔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그런 여성이 될 수 있을까요?
있을 것 같아요. 나령 씨도 그런 여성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우아하고 가장 멋진 메종 프레드에서 볼 수 있는 정말 특별한 하이 주얼리를 보여주러 왔어요. 지금 착용하고 계시지만 오늘 직접 나령 씨가 찬 걸 보니까 눈이 탁 먼 것 같았습니다. 이 뉴 상스 인피니는 스스로 찾아낸 행운이에요. 아까 행운 갖고 싶다 그랬죠?
네.
행운을 벌써 가진 거예요. 무한함을 의미하는 기호와 행운의 숫자 팔의 모양을 섬세한 리본 디테일로 표현했는데, 사실 팔자 모양과 리본 디테일 연결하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정말 아름답게 했고, 디테일이 굉장히 섬세하고 착용했을 때 흐르는 곡선이 마치 우아하면서 대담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저는 상스 인피니티는 터틀넥에 하셔도 예쁘고 아예 민소매 튜브 드레스도 어울리는데 기본적인 셔츠에도 어울려요. 실크 셔츠에도.
음.
이 팔자 모양과 리본의 디테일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작은 피스도 예뻐요. 스몰 피스도.
그 시그니처가 나오기 전에 이제 미드 주얼리랑 하이 주얼리로 나온 제품인데요.
음,
크레이지 A라고 해가지고 무한한 행운을 무한 반복으로 된 제품이고요.
음,
이렇게 이제 사파이어가 세팅이 된.
너무 예뻐.
여기 이어링도 드랍형으로 있는데 너무 예쁜데요?
맞아요. 이렇게 싱글 이어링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페어 컷이 세팅돼 있어요.
아, 여배우들이 가장 좋아하는 드랍형 이어링이잖아요. 너무 예쁜데요. 이 시그니처는 정말 우아하고 웅장하다면 미들 컷은 되게 예쁘면서도 존재감이 딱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조용한 존재감. 근데 요즘 이게 그렇게 청담맘 사이에 난리가 났어요. 행운을 가져다주는 제품이잖아요. 행운의 부적으로 찾는 사람들이 많대요. 이번 컬렉션은 포스텐 프레드의 대표 컬렉션이에요. 강한 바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리고 단단한 사랑의 의미죠. 그리고 굉장히 시크하면서 세련됐죠. 연말 시즌에는 이런 주얼리 하나만으로도 룩이 완성이 되는데, 니트 차림, 이렇게 수트 차림, 드레스 차림에도 사실 one point로 딱 한다면 저는 포스텐 컬렉션을 꼭 추천하고 싶은데, 여기 포스텐 컬렉션에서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 제일 반짝거리는
아유, 제일 비싼 이 핑크 골드 너무 예쁘죠. 근데 요것도 예쁜데 화이트 골드도 나왔잖아요. 너무 예쁘죠.
네.
어, 특히나 또 다양한 컬러가 있고, 여기 보시면 에메랄드의 그린빛 너무 예쁘죠. 요 연말 모임에 꼭 필요한 것 같고, 저도 이렇게 한번 쫓아해서 한번 차봤어요.
너무 예쁜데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포스텐 컬렉션은 timeless, 유행에 뒤처지는 게 아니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백 년까지 갈 수 있는 대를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주얼리예요. 장롱 속에 있는 게 아니라 항상 내가 몸에 지니고 있으면서 강한 바람에 이겨내는 그런 여성상. 이번 컬렉션을 저희도 준비해봤습니다. 이거 아까 얘기한 요거예요. 화이트 골드. 아, 이렇게 하니까 너무 예쁘다.
대표님이랑 커플로.
저렇게 커플로 해봤습니다. 아빠와 딸. <laughs> 저는 포스텐 컬렉션 의미를 보고 너무 좋았던 건 bracelet도 예쁘지만 이 커플링으로 요즘에 많이 하고 있어요. 메종 프레드에서 오시면 지금 이렇게 두 개 사셔서 나중에 애인 생기면 하나 주세요. 어, 저는 요 네온의 오렌지빛이 착 상큼하게 니트 차림에 되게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음.
어, 이게 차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청바지 딱 입고 셔츠 입고 다운 패딩 입어도 예뻐요. 거기에 딱 시크하게. 어. 라지에다가 한번 바꿔볼게요. 포스텐은 하나씩 하나씩 하는 게 재밌어요. 어, 이렇게 하니까 예쁘시죠? 보세요.
와, 어, 눈을 못 떼겠어요.
음.
너무 예뻐가지고.
그렇죠.
레이어링 하면 할수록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포스텐은 하나 사고 하나 사고 하는 거예요. 옷에 따라 주얼리는 하나인데 열 가지 이렇게 나와요. 네.
행운의 맛집 어, 메종 프레드에 왔는데요. 나령 씨, 행운의 맛집 잘 보셨어요?
오늘 정말 행운을 많이 얻어가는 것 같아요.
네, 나령 씨, 제가 또 준비한 게 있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이 있죠.
꺼낼까요?
네, 딴딴딴딴 프리티우먼의 talking piece입니다. 하트를 이렇게 사랑스럽게 만든 주얼리가 없어요. 메종 프레드에 오시면요, 이렇게 하트를 드릴게요. 근데 이 하트 모양의 링은 결혼 반지나 특별한 날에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랑도 오고 행운도 오고 좋네요.
좋아요. 네, 여러분들 와이케이픽 사랑해 주시고 노블레스 사랑해 주시고 프레드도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나령 씨도 사랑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